무조건 올라간다고. 저는 30도로 40도로 그래서 제가 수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신혼생활이 바쁜 건지 무조건 백업 경쟁에 홈런 10개를 치면 내년에 하자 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정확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강정호입니다. 네, 오늘은 Good Mood Studio 여기서 장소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편안한 분위기 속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제 자랑스러운 코리안 메이저리그 동부리그 배지환, 최지만 선수를 한번 올 시즌 예상 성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츠버그 배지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시즌에 좀 좋게 잘 출발을 해서 잘 나가고 있었는데 중간에 발목 부상 때문에 조금 좀 많이 쉬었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시즌이 좀 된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작년 시즌 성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1경기 타율 2할 3푼 1리, 안타 77개, 도루 24개, 볼넷 30개, 삼진이 90개. 많은 경기에도 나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도루가 24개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 시즌 만약 배지환이 건강하다면 올 시즌 도루를 몇 개를 할까, 이게 너무 지금 궁금해요. 그리고 이제 작년 시즌에는 굉장히 좀 잠재력인 그런 시즌을 보여줬던 시즌이었고 아마 올 시즌 팀에서는 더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배지환 선수한테. 그래서 지금 이제 포지션을 2루 베이스로 나가느냐 센터로 나가느냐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나가면서 플레잉 타임을 좀 많이 높이는 건 좋은데 정확한 딱 하나의 포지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본인이 더 좀 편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2루도 값어치가 높지만 아무래도 발이 빠르기 때문에 센터로서의 이 값어치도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수비도 수비지만 아무래도 타격을 좀 잘해야겠죠. 지금 배지환의 스타일을 보면 발이 굉장히 빠른 스타일인데 컨택 타자란 말이죠. 근데 지금 삼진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삼진 비율이 지금 24% 정도 되는데 MLB 평균이 지금 22%거든요. 조금 이런 삼진 비율이 높으니까 컨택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보면 라인 드라이브가 한 22.3% 정도가 돼요. 땅볼 비율이 56% 정도 되고, 그리고 이 땅볼 비율이 지금 너무 높아요. 지금 MLB 평균이 42.5% 정도 되는데 지환이가 지금 56%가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발이 빠르다 보니까 조금 좀 라인 드라이브로 좀 많이 치려고 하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플라이볼 비율이 12%밖에 안 돼요. 좀 굉장히 낮은 편이고, 지금 제일 제가 봤을 땐 제일 지환이의 문제가 평균 타구 각도가 1.1도예요. 1.1도. 낮아도 너무 낮아요. MLB 평균이 지금 한 10도 정도 되는데 지환이가 1.1도라는 거는 거의 이 맞는 각에서 거의 그냥 라인 드라이브로 치는 땅볼이 될 확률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에버리지가 높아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야 안타로는 타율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지환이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빠른 공이 오는 거를 어떻게 타구 각도를 높이냐. 근데 이제 이거는 내가 타구 각도를 높이려고 높이는 게 아니라 내 스윙 메커니즘을 바꿔서 자연스럽게 공 타구 각도가 높아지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야구는 확률 싸움이라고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두 번은 그렇게 하기 쉽지가 않지만 한 500번 들어갔을 때 스윙 메커니즘을 바꾸면 자연스럽게 평균 타구 각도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프로야구 선수 정도에 되는 레벨이라면은 스윙 메커니즘으로 충분히 타구 각도를 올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쉽게 장담은 안 하는데 진짜 지환이 같은 경우는 장담하는데 평균 타구 각도를 10도 정도만 올리면 지환이의 타율 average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그래서 땅볼 비율을 제가 봤을 때 한 40% 정도로 줄이고 플라이볼 라인 드라이브 이제 비율을 좀 높이면 자연스럽게 좀 타율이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발이 빠르다 보니까 너무 라인 드라이브를 좀 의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내야를 넘겨야 안타가 되거든요. 확률이 높아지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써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지환이가 좋은 점은 그래도 센터로 치는 타율이 좀 비율이 높아서 더 다행인 것 같고, 지금 말한 부분들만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올 시즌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아무래도 많이 살아나가야 도루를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만 좀 잘 한다면 지환이가 올 시즌에 좀 주전으로 자리를 잡는 시즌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올 시즌 정말 지환이가 이제 건강하게 한 시즌을 보낸다면 저는 30도로 40도로 이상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타구 앵글 이 타구 각도 정도만 수정을 한다면 올 시즌 개인적으로 봤을 때 2할 5푼에서 6푼은 넘어갈 것 같아요. 10도 정도만 된다면.
작년에 최지만 선수랑 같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최지만 선수가 지금 없는 상태에서 혼자 홀로 서기를 하는데 지금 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 홀로 서기가.
뭐 지환이는 어렸을 때부터 혼자 와서 훈련을 많이 했고 많이 적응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충분히 의사소통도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원래 혼자 좀 프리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laughs> 혼자 알아서 잘 적응할 겁니다. <laughs> 네.
우리 배지환 선수랑 저기 같이 만난 사석 자리도 많잖아요. 성격이 어떤가요?
지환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두려움이 없어요. 그런 부분들이 팀에서도 굉장히 좀 좋아하는 부분이 아닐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다만 여기서 조금만 더 디테일해지면 어떨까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과감한 거에서 디테일이 더해진다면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배지환 선수가 킹캉 아카데미에 온다면 좀 가르쳐 주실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있는지.
타구 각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스윙 메커니즘을 좀 수정을 했을 텐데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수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kingkang 아카데미는 원하는 자만 제가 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연락이 와서 온다고 들었는데 그게 저기 너무 많아서 부킹이 안 된 거 아닌가요?
아, 모르겠어요. 뭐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신혼생활이 바쁜 건지 뭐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뭐 지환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니까 네, 항상 저는 피츠버그 같은 팀에 있었던 후배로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결혼 신혼인데 이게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이 있는지.
네. 아무래도 이제 든든한 지원자가 생긴 거잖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어떤 일이 생겨도 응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생긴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지환이가 든든할 것 같고 이제 좀 더 책임감이 좀 더 강해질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가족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책임감도 강해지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좋은 성적이 더 나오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알기로는 우리 kingkang이 피츠버그에 있었는데 저기 어느 선배랑 친하기를 원하세요?
네.
배지환이?
또 저기 같이 있었던 맥커친이 있잖아요. 지금 이제 거의 최고의 베테랑인데 그 선수도 외야수니까 좀 많이 배웠으면 좋겠어요. 맥커친도 많이 가르쳐 주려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있을 때 좀 더 많이 배우면 좋지 않을까. 이 경험이나 노하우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배워놓으면 지환이가 이제 아직 야구할 날이 많으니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격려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Thank you. 네, 다음은 이제 최지만 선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이제 뉴욕 메츠랑 이제 스플릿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스플릿 계약이 이제 엔트리에 들어간다면은 좀 더 이제 연봉이 좀 높아지는 그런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지만이는 지금 이제 좀 어떻게 보면 경쟁을 하는 입장이고 스프링 트레이닝 때 지금 많은 걸 보여줘야 또 엔트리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상황이 지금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작년 시즌에 조금 부상이 겹치면서 경기 수가 좀 적었어요. 그런데 항상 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프로 선수들은 첫 번째가 부상 안 당하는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트레이드도 되고 성적이 이렇게 막 좋지는 않았지만 이제 올 시즌 스플릿 계약을 하면서 이제 메츠로 갔는데 지만이한테는 올 시즌 굉장히 좀 중요한 해지 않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아직 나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아직 여기서 끝내기는 너무 아까운 나이니까 조금 올 시즌 스프링 캠프에서 경쟁해서 무조건 백업 자리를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 이제 명확한 주전이 있거든요. 지금 메츠에는 피터 알론소라는 40홈런을 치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선수를 경쟁해서 이기기는 사실 쉽진 않아요. 워낙 잘 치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백업 경쟁에 들어가야 된다고 지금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백업 후보가 지금 한 2명, 3명 정도 후보가 있는데 또 지만이가 베테랑이고 경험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여유가 있지 않을까 지만이한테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워낙 컨택 능력이 좋은 타자예요. 컨택 능력이 좋은 타자니까 예를 들어서 뭐 대타나 이런 들어갔을 때 아무래도 본인들이 그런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아무래도 구단이 조금 더 인정을 해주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비도 워낙 잘하는 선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 내년 시즌 전망을 본다면 주전으로는 힘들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백업으로 봤을 때 백업으로 들어가서 한 2할 7푼에 홈런 10개를 치면 FA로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럼 FA로 나가서 다른 팀 이 주전 자리를 오퍼를 받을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부상 안 당하는 거. 두 번째는 이 백업의 경험이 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자기 노하우를 잘 살려서 백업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 내년 시즌에 충분히 더 좋은 오퍼나 이 좋은 자리를 얻을 수 있다. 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요. 안 그래도 지만이가 이제 올 시즌 저한테 좀 영상을 보내주면서 좀 물어보긴 했는데 지만이도 조금 자기도 답답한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어드바이스를 해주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영상으로만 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만이한테 내년에 하자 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는데 올해 좀 잘 좀 마치고 와서 저랑 같이 좀 올 시즌 끝나고 잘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지만 선수가 계약이 좀 늦어졌어요. 그죠?
네.
근데 일본에서도 연락이 왔었다 그러는데 일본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마지막에 선택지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 나이가 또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미국에서 더 해보고 정말 여기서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 저는 일본 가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여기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일본에 가면 경기 수를 많이 출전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서 거기서 다시 go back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나.
일본 가서 아무래도 경기 수는 많지만 나이가 조금씩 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위험 요소가 좀 있어요. 만약에 일본 가서 잘하면 너무 좋은데 가서 못했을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는 기회가 없는 거죠. 최대한 여기서 할 수 있을 만큼 더 하고 나중에 일본 가도 늦지 않다.
그 최지만 선수의 스윙 메커니즘이 일본에 가서도 좀 통할 것 같은가요?
글쎄요, 모르겠어요. 일단 지만이의 성격 자체가 너무 친근하고 다 잘 지내기 때문에 일본 가서도 잘 적응을 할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모르겠어요. 일본 가서 과연 어떻게 지만이가 좋은 성적을 낼지는 솔직히 정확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제 자랑스러운 메이저리그 동부리그 배지환과 최지만 선수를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올 시즌에는 정말 부상 없이 한 시즌을 잘 마쳤으면 좋겠고 올 시즌 끝나고 저희 또 같이 같은 채널에 만났으면 좋겠어요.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